이때가 비트코인 일 차 반감기였다. 반감기 직후 사 개월이 흐르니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했고 십이 개월이 지났을 때는 최고점에 달했다. 그때부터 십이 개월간은 어, 대하락장에 대하락장이 끝날 때까지가 사 년 주기의 한 사이클의 완성이라고 한다면 횡보하는 기간은 그 거대한 사이클의 시작 부분이라는 가정하에 다시 추적해보았다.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몇 개월간의 두드러지는 상승 패턴을 발견했다. 그리고 이 차 반감기에 도달하자 기대감으로 부푸른 만큼의 거품은 터지면서 정체되는 기간을 발견했고 반감기 직후 사 개월쯤 후 비트코인이 유의미하게 상승하는 패턴을 포착했다. 이 차 반감기 직후 다시금 십이 개월까지는 비트코인은 최고점을 갱신했다. 오 개월이 추가돼서 연말까지 다시 역대급 최고점을 갱신했다. 이때가 바로 대한민국 대중이 처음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이천십칠 년 대상승장의 과정이다. 십팔 년 일월 그때부터 십이 개월간 다시금 대하락장의 기간이었다. 대하락장이 끝나고 이번엔 세 번째 사이클의 출발로 일 년간의 매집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선을 그어보았는데 반감기 사이클의 패턴 관점에서 매집기간의 개념 정도로 취급하고 지나쳐본다. 매집기간이 끝났다면 이제 삼 차 반감기를 기다리는 시점일 텐데 이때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으로 어지러워지기 시작한 시기였다. 코로나 빔으로 불리웠던 빔이 이때 터지게 된다. 삼 차 반감기 전 기대감으로 이 개월간 상승을 했고 반감기 직후 사, 오 개월간 정체되는 모습을 보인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다시 상승하는 패턴을 발견한다. 삼 차 반감기 직후 십이 개월까지의 비트코인은 팔천만 원을 돌파하는 신고점을 갱신한다. 여기까지 놓고 보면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장의 대상승 때 어, 특급호재가 겹쳐 있었던 경우에는 그 여파로 인해 상승의 기간이 몇 개월 더 연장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을 쯤이 어, 최고점 부근이었고 삼 차 반감기 직후 십육에서 십칠 개월쯤부터 어, 십이 개월의 대하락장이 시작된다. 이때 비트코인은 팔천만 원에서 다시 이천만 원대로 폭락하고 최저점을 찍는데 가급적 손익비가 좋은 구간인 모두가 관심 없는 상태에 전력을 다해서 투자를 시작해야 했었고 이천이십삼 년 초 매집기간이 십이 개월간 다시 시작되었다. 그렇게 대망의 이천이십사 년이 된 것이다. 매집기간 일 년이 종료된 후 사 차 반감기 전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건 당연했고 사 차 반감기 직후 사, 오 개월 동안은 어김없이 비트코인 차트가 정체되는 시기로 마감되었고 이때쯤부터 비트코인은 재차 상승하는 패턴이 발견된다. 사 차 반감기 직후 십이 개월 동안은 그동안의 역사적 패턴을 보았을 때 최고점으로 마감될 확률이 높다는 것을 합리적으로 추론해 볼 수 있다.